어, 은중이는 어, 이제 엄마와 단둘이 사는 친구인데요. 어, 뭐 이렇게 풍족하게 살고 있지는 않고 엄마랑 어, 굉장히 어렵게 <laughs> 또 소박하게 살아가는 그런 친구인데 어, 너무나 엄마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자란 인물이에요. 그래서 어, 제가 생각하는 은중이는 음, 가난을 부끄러워하지만 나는 가난해서 창피했어 라고 말을 할 줄 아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.
되게 솔직하고 자기 감정을.
네, 네. 음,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.
자, 그렇다면 상연이는 어떤 친구입니까?
음, 반면에 상연이는요, 은중이랑은 조금 대조적으로, 음, 부족할 거 없이 자랐지만, 어, 사랑을 조금 받지 못했고, 상처와 조금 아픔이 많은 그런 친구고, 은중이는 솔직한 반면 상연이는 솔직하지 조금 못한 그런 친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서로가 되게 다르면서 같은 부분이 있어서 그 빈틈에 있어서 동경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아까 그 오디오를 들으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되게 부러움을 표시했었는데 서로가 굉장히 좋아하고 또 부러워하면서도 또 질투하는 그런 묘한 감정이 십 대 때부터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십 대 이 풋풋했던 첫 만남을 뒤로하고 이들이 이제 이십 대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또 음성으로 준비해봤습니다.